이번 시간에는 여덟 번째 챕터 집행관리 챕터의 두 번째 기타 증빙 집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계할 증빙 자료가 없는 경우에는 기타 증빙을 통하여 집행 등록을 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그 절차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위치는 집행관리의 집행관리, 집행관리입니다. 상단에 사업연도와 보조사업명을 선택합니다. 보조사업명을 선택하시면 하단에 각 보조사업의 금액정보와 집행정보 등이 나타나게 됩니다. 조회 버튼을 클릭하신다면 하단에 이미 집행 등록했었던 집행 목록을 보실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신규로 집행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에 집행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집행정보 등록 화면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사업연도, 보조사업명, 부가세 신고 여부나 예치 구분 등을 확인하시고 하단에 집행 목적을 입력합니다. 증빙 유형은 기타 증빙으로 선택합니다. 기타 증빙으로 체크를 하게 되면 바로 하단에 증빙자료 등록 버튼은 비활성화되어 클릭할 수 없게 됩니다. 기타 증빙으로 선택했다는 의미는 전자세금 계산서나 신용카드처럼 연계되어 들어오는 증빙자료가 없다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하단에 집행거래일, 품목 등을 입력합니다. 중요재산 여부, 계약 정보들을 확인하시고 하단에 증빙 파일을 첨부합니다. 기타 증빙인 경우에는 연계되어 들어오는 증빙 자료가 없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파일 첨부란에서 모든 증빙을 완료시켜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요구하는 바대로 확실히 증빙 자료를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파일 추가 버튼을 누르셔서 증빙 자료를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증빙 자료를 등록했다면 하단에 재원 정보를 입력합니다. 재원 정보란에 집행 가능 총 금액 등을 확인하시고 우측에 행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행추가 버튼을 클릭하시면 아래쪽에 새로운 입력할 수 있는 한 줄이 생성되게 됩니다. 보조 세목을 선택하시고 지방비 자부담금으로 나누어서 집행액을 입력합니다. 이때 공급가액과 부가세액을 구분해서 입력해 줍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시면 현재 입력했던 재원 정보가 저장됩니다. 화면 하단을 보시면 거래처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항목이 있습니다. 거래처 구분, 그리고 거래처 세부 정보 등을 입력하시고 하단에 입금 계좌 정보를 입력한 후에 계좌 예금주 확인을 합니다. 이때 집행해야 되는 항목이 인건비 관련된 항목이라면 급여 여부를 예로 체크할 수도 있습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셔서 현재 입력한 집행 정보를 등록합니다. 다시 집행관리 화면으로 빠져나왔습니다. 현재 우리가 입력했던 내역이 보일 겁니다. 우리가 집행 등록했던 내용을 선택하시고 하단에 집행 요청 버튼까지 눌러주셔야 이체 담당자에게 본 정보가 들어가게 됩니다.
문의사항 안내입니다. 보탬이 시스템을 사용하시다가 데이터에 대해서 조회해봐야 될 문제가 있다면 보탬이 시스템의 사용자 지원, 문의 게시판으로 들어오셔서 등록 버튼을 눌러서 문의 게시판에 문의 내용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용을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릴 예정입니다. 보탬이 시스템 교육교재는 매월 초에 보탬이 시스템 공지사항에 올려드릴 예정이오니 참고하시면 되고, 혹시 단순한 사용법에 대해서 문의가 있으시다면 문의전화 일육육공 일삼구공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